어서오세요. 자, 지금 풍룡의 동지 정상입니다. 지금 제가 플래티넘 패스를 사용하다가 유월 이일에 끝나가지고 오늘 유월 삼일이죠. 그래가지고 아, 플래티넘 패스 구매는 해놨는데 아, 저기 구매하기 전후 경험치 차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라이브 방송 키게 되었습니다. 정상이고 현재 버프는 고급 성장의 물약 하나만 사용한 상태. 물론 저기 용기 진주는 아직 이벤트 남아 있어서 용기 진주 플러스 고급 성장의 물약 상태로 경험치 차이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번에는 골드 패스나 실버 패스로 해서 어, 저기 데일리 상점에 있는 패스 데일리 상점 황금사원 시간 충전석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모으는 기간을 가져볼까 했는데 아, 아무래도 경험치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제가 패스를 한 번에 이십일 일인가? 이십일 일, 총 이십이 일 동안 패스를, 아, 경험치가 없는 패스를 이용을 했는데 이 경험치 보너스 이십 퍼센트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랭킹이 삼 위였는데 오 위로 밀려났습니다. 물론 저기 이렇게 두 분이 그 신화이긴 해요. 신화이긴 해서 뭐 결국엔 따라잡힐 것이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더 이상 밑으로 밀려나지 않기 위해서는 플래티넘 패스를 어쩔 수 없이 필수 불가결에 의해서 질렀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한, 한 오 분? 오 분 정도씩 해서 경험치 차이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십 분으로 하겠습니다. 십 분. 자, 지금부터 절전 모드 십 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오 초 스크린샷 누를 준비할게요. 구, 십. 오케이, 스크린샷 찍어놨고요. 자, 이제 절전 모드 해제하고 플래티넘 패스 받을게요. 자, 플래티넘 버프 들어왔는지 확인하고 들어왔고요. 자, 경험치 보너스 이십 퍼센트. 이게 얼마나 좋을까? 효율 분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전 모드 십 분만 또 할게요. 십 분 뒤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앨범에 있는 거를 에, 파워포인트로 옮겨서 한번 같이 비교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죠? 자, 무려 플래티넘 패스 적용 시 미적용 시와의 경험치 차이가 일 회 구매, 그러니까 즉 이십일 일 동안 경험치 차이가 이 점 팔일이삼이 퍼센트나 차이 나는 것으로 예, 실험 결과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플래티넘 패스는 이렇게 되면 살 수밖에 없겠네요.